여러분, 이 땅에서 당신이 뭔가 좀 다른 사람들보다 가진 것이 없다고 해서 속상해하고 신경질 내고 감사해 하지 않고 하나님께 툴툴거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아직 집에 도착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당신은 아직 천국의 거처에 도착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무엇이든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그러므로 주님은 제게 감동으로 말씀하시기를, 얘야, 촛불이 꺼져가는 것을 낙심하지 말아라. 그러나 내가 준 아침이 오는 것을 기뻐하거라 그러셨어요. 우리 인생이 너무나 촛불이 꺼져가는 그것으로 내 인생이 늙어가고 내가 가지지 못한 것들, 내가 가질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포커싱을 하다 보니, 그 촛불이 꺼져가는 것만 포커싱을 하다 보니 하나님이 주신 아침이 오는 것을 잊어버린 거예요. 아침이 귀합니까? 촛불이 귀합니까? 촛불은 그냥 temporarily, 잠시 있는 거예요. 아침이 오기까지 잠시 쓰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살 때에 여러분의 가치관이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대한 태도가 바뀌는 것입니다. 바른 생각, 바른 가치관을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옛날에 내가 믿던 옛날에 그 오래된 습성, 그 가치관 주님 앞에서 지금 이 시간 다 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바보가 되지 맙시다. 하나님 앞에서 누가 바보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순종하지 않고 반항하는 자가 가장 바보입니다. 속지 마세요. 마귀는 넌 싫은 건 너 싫은 거야. 주님 앞에 좋지 않은 건 좋지 않은 거야. 아, 주님 웬일이세요? 이게 뭔 일입니까? 내 인생에. 주님 앞에서 그런 말 하는 것은 제가 많은 날 저는 그러고 살았어요. What happened to me? 그게 아니에요. 이제는 제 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주님이 이 일을 통해서, 이 환난을 통해서, 이 핍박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얻기를 바라시는가, 그것을 포커싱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 일로 인해서 무엇을 주님 앞에서 어떻게 자라기를 원하나, 어떻게 성장하기를 원하나, 그것에 이제 포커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사모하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의 빛을, 그 참빛을 당신의 삶 속에 조금이라도 경험했다면 그 하나님의 선하심, 진실하심과 그 선하심을 조금이라도 경험했다면 썩어질 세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불타 없어지기 위해서 간수되어진 쓰레기입니다. 여러분, 그 쓰레기 안에서 그 쓰레기 가지려고, 킵하려고, maintain하려고 아둥거리고 발버둥 치지 마세요. 귀한 것은 하나님 눈에 귀한 것이 내게 귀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눈에 소중한 것이 내 눈에 소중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제가 기뻐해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 그 악에 나도 같이 분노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가 되는 것이 가장 우리의 삶에 성장해야 되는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바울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뜻대로 살 때는 로마 제국의 리더 아니었습니까? 바리새인 중에서도 리더 아니었습니까? 사람도 돌로 마음대로 쳐 죽여도 살인자로 누명도 쓰지 않는 그런 파워, 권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로 다시 태어났을 때는 로마 제국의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고 배척하고 돌로 맞아서 쳐 죽어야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고 혐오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는 미천한 자에서부터 가장 귀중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것을 믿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그러한 축복이 여러분의 삶 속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복음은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흔히들 생각을 합니다. 누가 내 십자가인가? 주위를 둘러봅니다. 내 시어머니가 내 십자가인가? 항상 말 안 듣고 말썽 부리는 내 자식이 내 십자가인가? 아휴, 뺀질거리는 우리 남편이 내 십자가인가?
내가 싫어하는 김 집사가 내 십자가인가? 십자가를 바깥에서 찾습니다. 그러나 제가 다시 만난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너의 십자가는 네 스스로 너의 자아다 그러셨어요. 자기가 각자가 지고 가는 십자가는 자기입니다. 자기 스스로입니다. 내 스스로를 부인하는 거예요. 내 스스로를 저 십자가에 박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삶 속에 이루어져야 돼요. 그것을 제대로 알지 않고 그 십자가를 바깥에서 찾다가는 당신은 영원토록 자기의 거처에 집으로 돌아가는 자가 아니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자가 됩니다. 천국으로 가는 발걸음이 아니고 후퇴하는 자가 돼요. 자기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똑바로 지금 이 시간 깨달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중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떠났습니다. 제가 이런 복음을 하면 여러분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저도 압니다. 여러분 십일조 하셨어요? 축복받을 거예요. 사람들 좋아합니다. 여러분 자식이 말썽 부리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기도하세요. 깨끗이 말썽 안 부리고 나을 거예요. 싫어합니다. 그러나 제가 그 자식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당신을 단련시키고 연단시키고 당신을 사람 만들기로 원하십니다. 그러면 싫어합니다. 그런 것은 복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화를 냅니다. 여러분, 그러한 젖을 먹는 신앙에서 우리는 이제 자라야 합니다. 이제는 자라야 돼요. 오늘의 가장 3일 동안 했었던 이 예레미야서의 가장 중요한 구절은 16절입니다. 찾으실 필요는 없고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행하라 그러셨어요. 옛적 길 그 선한 길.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나는 그 순간이 기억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모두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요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하던 나의 주인님으로 모셔드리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그 풋풋한 그 첫사랑의 그 마음, 여러분 그 초심을 잃지 마십시오. 그 옛적 길을 생각하라 말입니다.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옛적의 그 옛적 길을 생각하고 당신과 예수 그리스도의 첫사랑을 회복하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거로 끝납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말하기를 그리로 행하라 그러셨습니다. 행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입니다. 그의 계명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자기 자신을 속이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말씀대로 계명대로 살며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여 드린다는 것이 주님께 얼마나 귀중한 일인지 이제 아셨습니까? 하나님께 귀중한 것이 내게도 귀중한 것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야 비로소 참 평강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성경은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행치 않겠노라 하며 거절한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이 시간 그렇게 거절하는 사람이 지금 이 방에 단 한 명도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보좌 앞에 서기 전까지 며칠이 남았는지 몇 년이 남았는지 저는 사실 모릅니다. 아마 당신 자신도 모를 거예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단 한 명도 이 방에 예외 없이 언젠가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보좌 앞에 선다는 그 진리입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의 삶을 받았노라. 예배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삶 자체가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주일날 여기 와서 뭐 1시간 찬양 드리고 뭐 조금 말씀 몇 분 듣고 간다고 그것이 예배가 절대 아니에요. 예배라는 것은 당신의 삶 자체, 당신의 생각 자체, 당신의 찬양 자체, 당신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사로잡아서 주님 앞에 드리는 그것이 바로 참 예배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예배예요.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지만 왜 그 복음에 힘이 없고 왜 수많은 사람들이 병이 낫지 않는지 압니까? 왜 손을 얹을 때 방언이 터지지 않는지 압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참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참복음은 선포될 때에 사람의 심령이 변화되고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능력과 파워가 나옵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을 때에 은사를 받았느냐, 권세를 받았느냐고 분명히 사도 바울은 proclaim, 선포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기쁨이 없습니까? 내가 삶 속에, 내 믿음의 삶 속에 기쁨이 없습니까? 내가 무엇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는가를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사랑을 나누어 주었는지, 내가 물질을 나누어 주었는지, 나눔이 없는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드렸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런 것을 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기쁨이 없습니다. 썩어지는 dead sea.
여러분, 성령이 오면 저가 세상에 대해서 죄를 깨닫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령 충만을 외치지만 정작 성령이 충만하여질 때에 내 마음에 죄성이 드러나고 죄가 깨달아지면 그런 복음 싫어합니다. 교회가 비어갑니다. 왜냐하면 귀를 간지럽히는 복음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단단한 식물을 먹이려고 하면 거부합니다. 뭐 꼭 그렇게까지 살아야 돼요? 뭐 꼭 그런 대가를 제가 치러야만 됩니까? 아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다 돌아가 주시지 않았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너희는 구원의 속옷을 입고 그 위에 의의 겉옷을 입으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구원의 속옷이 무엇입니까? 속옷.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그 precious, 그 귀중한 보혈 피로 말미암아 당신의 삶을 사서 대속하여 주신 것이 바로 구원의 속옷 아닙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입혀줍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목욕을 하고 속옷을 입었어요. 그러나 그 속옷 입고 성전으로 들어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옷을 반드시 그 위에 걸쳐야만 합니다. 그 겉옷이 무엇입니까? 의의 겉옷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당신의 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어떻게 살았습니까? 세상과 구분된 삶을 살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답게 살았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답게 행동하였습니까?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답게 말을 하였습니까? 그것은 주님에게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주님에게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그 의의 겉옷을 걸치지 않은 채 나는 천국 열차 올라타고 뭐 천국으로 올라갈 거야. 심한 착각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내 사랑을 입을 것이다 그러셨어요, 주님은. 믿습니까? 내 이름을 높이는 자가 내가 저를 존귀케 하리라 하셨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법칙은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바로 그것이 천국입니다. 여러분, 오늘 행여라도 마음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찔림이 있다면 그것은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에게 피 묻은 손을 벌치시며 펼치시며 네가 내 사람이 되겠느냐? 네가 내 백성답게 살아가려고 하느냐? 네가 이제는 의의 겉옷을 입기를 결심하였느냐? 라는 그 질문을 물으시는 그러한 예배가 오늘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시고 영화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각양각색의 밭이 지금 이 시간 와 있습니다. 주님, 돌짝밭도 있고 잡초가 무성한 밭도 있고 흙이 얕은 밭도 있고 주님, 별의별 밭이 여기 다 왔습니다. 주님, 복음의 씨를 떨어뜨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간구하기는 사랑하는 당신의 양무리들의 저 밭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름진 밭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는 밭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드리는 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의의 겉옷을 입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어리석고 허망한 삶을 여지껏 살았다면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는 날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삶이 변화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이 내일 같고 내일이 모레 같은 그런 날 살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변화받게 도와주시옵소서. 가던 길을 멈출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멈춘 그 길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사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끔 하나님이여, 우리들의 삶 속에 당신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